우리나라 청년 취업준비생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가운데 이들 열 명 중 세 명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불악한, 불안한 경제 상황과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최대한 안정적인 자리를 선호하게 됐다는 분석입니다. 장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직 활동을 하지 않지만 취업 시험을 준비하는 청년, 일명 취준생이 이천육 년 통계 작성 후 가장 많은 칠십일만 사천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자격증 같은 걸 따야 되는 분들 증가를 하면서 그 규모가 증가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특히 취준생 열 명 중 세 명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일명 공시족으로 집계됐습니다. 취업시험 준비 분야는 일반직 공무원이 가장 많았고 기능 분야 자격증, 일반 기업, 언론사가 뒤를 이었습니다. 청년층이 처음 취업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십일 개월로 일 년 전보다 영 점 일 개월 길어졌지만 첫 직장에서 근속하는 기간은 오 개월로 지난해보다 짧아졌습니다. 일자리를 그만둔 청년 두 명 중 한 명은 보수와 근로시간 등 근로 여건이 불만족스러웠다고 응답했습니다. 첫 일자리 임금 수준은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SBSCNBC 장가희입니다.